네, 다시 한번 서로 다른 두, 세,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이 이하 일 확률이라고 하니까, 자, 확률 밑에다가 먼저 적어놓고 가자. 전체는 자, 육 곱하기 육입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여러분들이랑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순서쌍을 A랑 B로 볼 건데, 이 순서쌍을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틈없이 다 적을 수 있는 노가다를 하는 방법을 제시를 할게요. 쌤, 노가다 하는데 왜 방법이에요? 얘들아, 어, 일, 삼이 있고요. 자, 사, 육이 있고요. 자, 오, 삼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중구난방으로 적으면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빠지게 되는 게 있어. 실수하지 말자는 거지. 자, 작은 것부터 시작하자는 거야. 일부터 시작할게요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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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삼. 여기서 끝납니다. 자, 시작이 이면은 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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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사 이렇게 되겠지. 자, 시작이 삼이면은 삼, 일, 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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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오. 빠짐없이 여러분들이 적을 수 있게 됩니다. 시작 사라고 하면은 사, 이, 사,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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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사, 육이 되겠죠. 시작이 오라고 하면은 오, 삼, 오, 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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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적으면서 쌤이 말해보도록 할게요. 쌤이 지금 노가다 하고 있잖아. 확통의 기본 베이스는 어쨌든 간에 노가다야. 이 노가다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봤습니다. 자, 이거 총합해서 몇 개냐 라고 하면은 총합해서 이십사 개야. 즉 분자에 들어갈 거는 이십사입니다. 자, 따라서 답은 삼십육분의 이십사인 삼분의 이가 답이 되겠죠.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쌤은 이 노가다 방법 추천을 하거든. 왜냐면은 다른 방법보다 자, 머리가 편해. 실수가 안 나고.